안녕하세요. 목포대학교에 있는 이예린이라고 합니다. 논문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논문 제목은 물 표면의 시공간성 변형에 대한 연구 1로서 빌 비올라의 Reflecting Pool을 중심으로입니다. 논문의 키워드는 물, 표면, 빌 비올라, 시공간성, 환상성 등입니다. 본 논문은 물 표면의 시공간성을 변형한 시각적 유형에 관한 연구입니다. 물의 표면, 물 그림자 반영 이미지는 나르시스 신화와 같은 환상의 이미지 등으로 다양하게 담론화되어 왔습니다. 물이라는 미디어 매개체로 미학적 의미를 생성한 작품을 비교 분석하고자 함입니다. 다양한 매체들이 대상을 표현의 영역으로 차용하였지만 특히 영상 미디어는 기술을 통해 시간의 흐름을 역행하거나 재생하여 효과를 극대화함으로써 실현 불가능한 상상의 설정들을 가시화합니다. 빌 비올라의 영상에 나타난 변형된 시각 현상은 합리적 시점의 틀을 넘어서 매체를 통해 관람자의 경험이 되고 환상이 구체화되어 실현됩니다. Reflecting Pool에서는 한 남자가 물에 뛰어드는 순간 공중부양한 상태로 멈춥니다. 정지된 대상은 인지하기 어려울 정도의 느린 속도로 서서히 사라집니다. 허상의 물 그림자는 여러 명의 사람들을 실시간의 속도로 비춰줍니다. 한 공간 안에 다른 시간들이 조합되어 펼쳐지는 콜라주 환상 이미지입니다. 이 연속적 이미지는 비디오 매체를 통해 디지털적인 시간으로 분화되었습니다. 레안드로 에를리치는 물의 표면을 착시의 공간으로 나누어 관객들을 참여시켰으며 그들은 물 표면의 이미지로 투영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 아래 공간으로 관객의 시점이 교차합니다. 데이비드 호크니의 A Bigger Splash에는 마치 사건이 즉발적으로 연출된 듯한 서사성이 담겨 있습니다. 물 표면 물결의 형태를 탐구했던 그는 이 그림에서 물결의 모양을 생략하여 모노크롬으로 처리하고 물방울이 튀는 극적인 순간을 색채 대비와 함께 추상적으로 표현했습니다.
물표면과 시공간 변형 이미지에 대한 표현 분석 이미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좌측에 있는 빌 비올라의 Reflecting Pool부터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작품은 물의 반사적 속성으로 인터페이스를 보여줍니다. 영상은 일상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물 반영 이미지와 함께 비디오 안에서 크로노스 시간을 지속시키다가 편집을 통해 카이로스 시간으로 변형됩니다. 그는 일상성, 비물질성, 생명 등의 테마를 함축하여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비올라의 물 표면은 거리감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중간의 이미지 레안드로 에를리치 작품에서는 현실의 영역에서 물 안쪽으로 투영되는 이미지를 비현실의 영역으로 전환시켰습니다. 물 인터페이스의 공간은 초현실적인 환상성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호크니의 A Bigger Splash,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는 물이 순간적인 형상을 통해서 시간의 흐름과 물 안팎 공간 이동을 응축한 내러티브 양상으로 표현되었습니다. 가상 미디어가 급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이 시대에 시간과 공간에 대한 많은 변형의 시도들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인터페이스로서의 물 표면은 물의 다양한 속성, 즉 반영, 투영, 물결, 물방울 등으로 환상의 매개체가 되어 왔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인터페이스, 시각 이미지, 다양한 매체, 미디어에 대한 비물질성 또는 물질성, 그리고 공간에 대한 시점 변화, 순간적인 유동성, 시공간성의 변형, 환상성 등을 다뤘습니다. 향후 물의 물리적 속성과 이와 관련한 미술 매체 표현의 가상현실, 확장현실 등 미디어에 대한 세부적인 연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